빠르게 변화되는 세태 속에 우리 사회 여러 현상을 핵심 트렌드만 분석해 손쉽게 전하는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남북을 둘러싼 국제적 정세와 한반도 평화를 위한 행복한 동행. 더 신비롭고 흥미로운 기상천외한 세상의 모든 날씨 이야기까지. 함께하는 세상 오늘은 좀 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네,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을 위한 평화 협상의 막이 올랐습니다. 오늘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코너에서는 이 주제를 자세히 알아보죠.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미국과 러시아의 고위급 협상이 지난 18일 사우디에서 열렸는데요. 정작 그 당사자라 할 수 있는 우크라이나 측은 배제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지난 18일 회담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와 미국의 직접 대면한 최초의 대담입니다. 근데 회담장 어디에도 초청받지 못한 전쟁 당사자, 우크라이나 쪽 사람들의 모습이 없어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외면하려고 하냐. 미국 쪽 관계자들 아예 답변을 하지 않았답니다. 다만 전날인 17일에 미 국무부 태미 브루스 대변인이 이번 회담은 러시아가 평화를 위한 대화에 진지하게 임하는지 판단하기 위한 단계다. 목표를 명확하게 한 거죠. 회담이 진전을 이룰 수 있는지 판단하겠다. 이게 목표고, 또 실제 평화를 위한 협상은 우크라이나와 함께 이루어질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추후에는 우크라이나가 참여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예. 지금은 아니다.
예,
그렇군요. 참 이것도 강대국의 참 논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협상에 이제 참여하지 못한 것이 기정사실인데 이에 대해서 트럼프 미 대통령 우크라이나를 겨냥한 발언을 했네요.
예. 영국 BBC 방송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게 혹시 이 우크라이나 국민에게 이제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어떤 메시지 전할 것이냐라고 물어보니까 그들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이번 회담에 자리를 얻지 못해서 속상해한다고 들었다.
예.
그런데 그들에게는 3년 동안 그리고 그 이전에도 오랫동안 자리가 있었다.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하지 말았어야 했다. 거래를 맺을 수 있다. 진작에 협상을 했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러시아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좋았다. 러시아는 뭔가 하고 싶어하고 이 잔혹하고 야만적인 사태를 멈추고 싶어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트럼프는 내게 이 전쟁을 끝낼 힘이 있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세상 모든 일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예.
하지만 2014년 크림반도 침공, 강제 합병부터 시작한 러시아의 무력 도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예. 전쟁 당사자인 우크라이나를 제외하고 협상을 한다는 게 상당히 좀 부담도 스럽고 부당하다라는 생각까지 드는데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꽤 실망이 컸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과 러시아 주도로 이 종전협상이 진행되고 관계가 재설정될 것으로 보이니까 우크라이나와 유럽까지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없이 이루어진 미러 고위급 회담에 대한 실망을 감추지 않았고, 그러니까 기자들하고한테 이야기하길 우크라이나에 대한 결정이 우크라이나 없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미국과 러시아는 우리가 최후 통첩으로 받아들일 거라고 믿는 이유가 궁금하다. 우크라이나 등 뒤에서 열린 전쟁 종식을 위한 회담 결과는 받아들일 수 없다. 아주 직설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젤렌스키가 원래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하려고 했었거든요. 19일 날. 아예 이 회담에 미국과 러시아 회담 정당성을 주지 않기 위해서 아예 방문을 취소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뭐 역지사지 해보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속상하고 반발하는 이 모습도 저는 이해도 가는데 유럽연합의 경우에 입장이 어떻습니까?
예. 일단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주도에서 영국, 독일 정상은 물론 나토 수장까지 모였습니다. 17일 날 전날 파리에서 비공식 긴급회의를 가졌는데 프랑스, 독일, 영국, 이탈리아, 스페인, 네덜란드, 덴마크, 폴란드의 정상들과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유럽연합 정상회의 상임의장, 그리고 나토 사무총장까지.
예.
그러니까 뭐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협상에 대응하고 유럽의 입장을 내자. 종전 후에 우크라이나 평화 보장 방안을 찾아보자. 유럽 자체 안보 강화 방안을 찾아보자. 이게 논의하긴 했는데 나라마다 각각 사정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파병 같은 방안은 제대로 논의조차 하지 못했다라고 하고요.
네.
그저 유럽 국가들의 방위 비중이 필요하다. 뭐 이 정도만 의견을 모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최후 수단으로 꼽히는 우크라이나 파병을 놓고 영국, 프랑스, 스웨덴 정도만 찬성할 뿐, 뭐 별로 이게 입장이 크게 엇갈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의 지원 수준에 따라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을 제공할 준비가 돼 있다. 이거 하나만 한 얘기인데, 그 모임을 주도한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이 회동 직후에 프랑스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해서 우크라이나 안전보장을 위해 미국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예.
예.
이거 역시 하나마나 한 얘기 같아요. 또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는 미국과의 정상회담 때 프랑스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해보겠다.
예. 이것도
또 유럽 배제하지 말란 얘기인데 과연 그렇게 할까 모르겠습니다.
예. 하나만 하는 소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유럽연합도 각기 각 나라의 입장과 상황에 따라서 제각각인데, 자, 그렇다면 현재 EU 회원국 가운데 그나마도 우크라이나 파병에 가장 적극적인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이게 가장 적극적인 나라는 영국과 프랑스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지난해부터 유럽군 파병안을 제안했고 스타머 영국 총리도 텔레그래프 일간 신문의 기고문에다가 영국이 우크라이나의 평화 유지를 배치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반면 독일은 여전히 파병 꺼리고 있고요. 폴란드도 부정적입니다. 폴란드 총리는 우크라이나에는 인도주의적 방식으로 지원해서 군대 보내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여기 파리 회동 자체를 반대한 나라가 있어요. 친트럼프, 친푸틴 성향의 헝가리 같은 경우.
예.
예, 여기 외무장관이 오늘 파리에서 친전쟁 반트럼프 불만에 가득 찬 유럽 지도자들이 모여 우크라이나의 평화협정을 막으려 한다. 아예 비판을 했고요. 슬로바키아 총리 로베르트 피초라고 하는데 이 사람도 이 회동을 비판하면서 유럽군 파병 문제는 EU가 유럽연합에 관여할 수 없는 주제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예. 자, 그런데 평론가님, 이 정도에서 좀 의문이 드는 게요.
네.
파병이라는 게 전쟁 초기나 전쟁이 진행되는 가운데 좀 현실화 됐을 때 파병을 논의하고 파병 어느 나라 갈 것인가를 좀 이렇게 논의하는 게 상식인 것 같은데, 뭐 종전 이야기가 나오는데 파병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좀 앞뒤가 맞지 않는데요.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일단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가 기고문에 우크라이나의 평화, 지속적 평화를 확보하는 것은 앞으로 러시아의 추가 침략을 막기 위해 필수적이고 필요하다면 영국이 군대를 우크라이나에 배치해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에 기여할 준비가 됐다라고 이제야 얘기합니다.
그러게요. 예.
영국이 2030년까지 연간 30억 파운드를 뭐 지원하겠다 약속을 하기도 했고요. 그럼 영국군은 이제 러시아가 점토한 영토와 우크라이나 점령한 영토 이 사이에 국경을 따라 배치된다. 뭐 이런 구상이래요. 그런데 스타머 총리는 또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이달 말에 만날 예정인데 이때 이제 자신들이 뭐 미국과 유럽을 잇는 다리로 고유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런데 말씀하셨던 대로 이전에는 이런 얘기 없었잖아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이후 그동안의 영국 정상들은 영국 파병 얘기한 적도 없고 아마 이번 스타머 총리가 처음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내부에서 국방비 지출 증액, 규모, 속도, 근데 논쟁이 불붙을 겁니다.
예.
근데 말씀하셨던 대로 왜 그동안 파병 이야기 없다? 갑자기 발표했을까? 종전이 다가온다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종전 후 여러 가지 주도권 싸움.
예. 아, 거기에 눈독을 들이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말로는 인도주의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실리, 국익 이거 찾고 있는 겁니다.
참, 세계 나라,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우리도 파병을 했으니까 우리 몫을 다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다우. 그럼요. 어디 재건 사업할 때 이거 건설 요거 내가 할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예. 그러니까요. 우크라이나 또 땅덩어리도 엄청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엄청 넓죠.
자, 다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나토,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가입 필요성을 다시 한번 주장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면은 가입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예 선을 긋고 있어요.
예.
또다시 전쟁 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대한 자국의 일방적 양보 형태로 전쟁 끝낼 수 없다. 젤렌스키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독일 방송인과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배제한 채 러시아 종전협상에 나선 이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무도 아프가니스탄 2.0에 관심 없다고 생각한다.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몹시 빠르게 철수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탈레반이 재집권하는 과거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놓고 오늘 오전인가요? 속보에 의하면 만약에 나토에 가입하게 해주면 나 자기 대통령 물러나겠다라고 얘기했대요.
예.
근데 그게 조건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우크라이나는 이 나토 가입을 보장하지 않은 전쟁 끝나면 또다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유럽을 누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이번 미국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 대해서 러시아가 미국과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위한 대화 테이블에 이제 나왔긴 했습니다만 실제로는 평화 협상에는 관심이 없다라는 서방의 정부 당국의 평가가 나왔는데 러시아의 속셈 과연 무엇일까요?
예. 일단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서방의 평가입니다.
예.
서방이 일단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걸 전제로 드셔야 되고요. 일단 미국 NBC 방송이 보도한 건데 미국 연방의회 관계자 2명 포함한 6명의 정보당국자를 이용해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여전히 우크라이나 전역을 장악한다는 목표를 고수하고 있다. 미국과 고위급 협상에 나섰지만 이제 푸틴은 유럽을 지치게 만든다면 우크라이나 전체를 통제할 수 있다. 자기 복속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그리고 현재 러시아의 피해는 푸틴 대통령에 별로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답니다. 실제로 푸틴 대통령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군을 철수하거나 뭐 부대 장비 이동 계획 세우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서방 정보당국은 푸틴이 평화협정을 바라지 않는다. 그냥 형식적으로 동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네. 자, 현재 상황이 이제 굳어진다면 러시아로서는 영토를 확장하게 되는 등의 상당한 좀 성과를 거두게 된다는 분석이 거의 지배적이고 실제로도 지금 땅덩어리를 많이 지금 확보했기 때문에 그대로 러시아의 승리로 귀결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러시아가 이렇게 가져간 그 땅덩어리만큼 이 상태에서 종전이 된다면 러시아는 상당한 성과를 얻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현재까지 러시아의 손실 병력이 제대로 밝히질 않았어요. 러시아가. 지금 보면은 뭐 2022년 9월 기준으로 뭐 6천 명 미만이라고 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일단 미국 국방부는 러시아 군인의 46만 2천 명 내지 72만 8천 명 정도 죽었다라고 저 보고 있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라 일단 서방 당국 관점에서는 지난 2023년 러시아가 3.6%의 경제 성장을 했어요.
이게 전 세계보다 더 많은 성장을 한 거거든요.
네.
이게 상당 부분이 전시경제 효과인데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그때 원유하고 가스 팔지 못해서 경제 휘청휘청 거릴 때 중국과 인도가 싸게 3분의 1 가격으로 후려쳐서 살아갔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그걸로 겨우 살아나서 경제 전체를 전시경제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것인데 내부에서는 지금 물가가 상승하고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쩌면 지금 상태에서 끝난다 하더라도 예전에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얘기했던 것처럼 러시아가 어쩌면 세계 강대국, 그러니까 미국, 중국, 러시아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냥 러시아 지역 강국만 남을 수도 있다.
네.
뭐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예. 자, 어찌됐건 미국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한 종전 협상이 4시간 30여 분 만에 끝이 났던데 앞으로 종전 협정 이 협상 어떻게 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예. 이 4시간 30분은 맛보기였고요.
예.
일단은 사우디에서 만난 이제 미국과 러시아는 고위급 협상팀을 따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그 종전 협상은 이어갈 것 같은데 미국과 러시아 양국이 종전 이후 경제협력 방안에 대해서 의견 나눴고 외교 공간 운영 정상화 등 양자 관계를 복원하겠다고도 했어요. 그러면 미국과 러시아가 새롭게 관계를 재설정하면 여기서 빠지는 데가 어디냐면은 유럽이라는 거예요. 유럽은 왕따 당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개입하겠다라고 막 하고 있는 것이고, 종전협상에서 다뤄질 의제로 우크라이나 영토 문제, 안전보장 방안을 거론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영토 수복, 나토 가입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더 구체적 언급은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당사자가 양보가 필요하고 미국과 유럽연합이 러시아에 부과했던 경제제재 해제 가능성까지 이 이야기가 나왔대요. 러시아가 경제제재 해제되고 우크라이나 땅 가져가고 우크라이나는 나토 가입 안 하고 이러면은 완벽한 러시아의 승리 아닙니까?
예.
일단 현재까지 나온 보도에 따르면 고위급 협상팀이 이 종전 논의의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까지 상황은 거의 뭐 러시아 푸틴이 완벽한 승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이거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야, 한반도에도 이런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이게 모든 국제관계가 힘으로 결정되는 약육강식의 사회라는 거. 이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을 통해서 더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
예.
예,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러니까요. 유럽 뭐 프랑스나 영국을 중심으로 파병을 한다 손 치더라도 그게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다 좀 꿍꿍이 속에 있는 이런 파병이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제사회는 자기 이속 중심으로 움직인다라는 게 다시 한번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이번 사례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대처할 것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정권이 이 모양 이 꼴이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죠.
예. 참, 예, 탄핵 정국이라 답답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